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 풀하우스 채널입니다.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번 뉴스는 핫 어떤 사람이 영탁의 차과 접촉사고 냈다. 영탁의 충격적인 태도는 진짜 인격을 드러냈다. 메시지 내용 공개. 무슨 일이야? 입니다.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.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. 대학생 한 명이 우연히 영탁의 차를 들이받았습니다. 이 사람은 저희에게 전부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. 이 대학생은 친구와 킥보드를 타다가 근처에 주차되어 있는 차를 들이받았습니다. 이 대학생은 그 후 차의 주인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 보상 수리 비용에 대해 물었습니다. 차 주인의 대답이 그를 매우 놀라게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많이 안 다치셨나 모르겠네요. 하필 차가 찌그려져서 더 놀라셨겠어요. 두 분 아직 학생이신 것 같아 보였는데 즐거운 시간 보내시다 의도치 않게 벌어진 일이라서 금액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같군요. 제가 알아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킥보드 위험하니까 조심해서 다니시고 미스터트롯 영탁의 음악 많이 사랑해주시면 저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이 대학생은 이 차 주인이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 영탁이라는 것을 알고 충격을 받았습니다. 영탁의 차는 한국에서 높은 가격으로 판매되었습니다. 처리 비용이 많이 들 수도 있지만 영탁은 배상을 청구하지 않았습니다. 다른 뉴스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탁, 성원이 돈 때문이야 녹음 현장 공개. 영탁이 성원이 돈 때문이야 녹음 현장을 공개했다. 육 일 영탁은 유튜브 채널 영탁의 불쑥티비에 영탁 블로그 슬리피 아니고 성원이 돈 때문이야 녹음 현장으로 규규규라는 영상을 게재했다. 공개된 영상 속 영탁은 슬리피를 성원이로 소개했다. 성원이는 슬리피의 본연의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고자 만든 부캐이다. 지난 이십구 일 성원이는 돈 때문이야를 발매해 트로트 가수로 데뷔했다. 돈 때문이야는 영탁의 프로듀싱으로 탄생한 곡이다. 성원이 돈 때문이야 녹음 현장을 담은 영상에서 영탁은 프로듀서로 완벽하게 변신했다. 성원이는 제 첫 녹음이다라며 이 스튜디오가 다 돈이라 잘 안 온다라고 너스레를 떨어 웃음을 자아냈다. 성원이의 뛰어난 트로트 노래 실력으로 영탁은 이 노래 대박 나겠다며 좋아했다. 영탁은 찐이야를 세 번 부르고 끝냈었다며 인생에서 제일 짧았던 녹음 경험을 회상했다. 이번 녹음도 그만큼 빨리 끝날 것이라며 기대감을 표했다. 영탁은 성원이에게 녹음 포인트까지 찝어주며 완벽한 성격을 드러냈다. 금세 잘 따라하는 성원이에 영탁은 박수를 치며 환호했다. 영탁은 성원이에게 왕년의 김경호, 박완규 노래 꽤 불렀겠는데라며 고음 노래 실력을 칭찬했다.
영탁은 직접 녹음실로 들어가 같이 노래를 부르며 성원이에게 조언했다. 순조롭게 진행되는 녹음과 슬리피의 개성 있는 창법으로 영탁은 만족스럽게 녹음을 끝냈다. 슬리피는 녹음 후 감사 인사 영상을 보냈다. 슬리피는 성원이랑 내가 영탁에게 도움을 많이 받았다. 영탁이 인성으로 유명하다. 인성탁이다. 영탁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달라며 팬들에게 인사를 전했다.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